세력을 이기는 개미, 상따개미입니다. 자, 팔월 이십육일 수요일 이 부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자, 아, 오늘 태풍이 오나 봅니다. 지금 바람이 엄청 불고 있습니다. 예. 태풍 피해 조심하십시오. 지금 바람이 엄청 불고 있습니다. 자, 어, 이 부에서는요, 바이넥스하고요, 텔콘RF제약. 자, 제가 직접 상따를 해서, 예, 매매했던 일지를 공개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한마디. 자, 상따 매매는 ATM기기다. 자, 돈을 바로 뽑을 수 있는, 예, 바로 현찰로 할 수 있는 매매입니다. 자, 확률 높은 종목에 베팅하면요, 수익이 나고요. 자, 직장인도 따라할 수 있습니다. 자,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상따 개미를 유튜브에서 치시면요. 자, 일부 영상에는요, 케이엔엔, 그 다음에 뭐 씨아이에스, 지금 일부 영상 보시면요. 자, 상한가를 신고가를 갈 수 있는, 예, 전고를 돌파할 수 있는, 예, 매매법 여기 나와 있으니까 한번 보시면요, 예, 좋은, 예, 뭐 도움이 될 겁니다. 자, 이 부에서는 자, 상따 매매 모든 사람들이 어려워하고 또 싫어하고요. 그 다음에 말도 안 된다는 얘기를 많이 하시는 상따 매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어저께 종목 바이넥스죠. 바이넥스를 상따 매매 했는데, 자, 오늘 몇 퍼센트입니까? 자, 이십오 퍼센트가 올라갔습니다. 이게 말이 안 됩니까? 말이 되죠. 자, 그러면은 우선 상따 매매를 보기 전에, 자, 조건 검색 한번 눌러, 눌러보고요. 자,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대상 변경, 예, 관리 종목 필요 없고요. 투자 공고, 뭐 증거, 환기, 단기 과열, 스펙, 배, 아, 배당량, 이에프, 뭐 우선주 다 빼겠습니다. 예, 빼고요. 그 다음에 시세에서 어저께, 어저께 등락률, 자, 이봉전 어저께죠. 어저께 고가를 그래도 이십팔 퍼센트 이상 갔으면은 뭐예요? 당연히 상한가까지 갈 수 있었겠죠. 자, 검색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아홉 개 나오네요. 아홉 개. 자, 아홉 개 이 종목 다 살 수 있는 건 아니죠. 자, 우선, 자, 여기서, 자, 보십시오. 그 다음에 거래대금을 보겠습니다. 거래대금, 거래대금을 보시면 전일, 전일 거래대금. 자, 여기 보겠습니다. 전일 거래대금을, 자, 그래도 기본적으로 천억은 넘어야죠. 예, 요즘 뭐 기본적으로 천억 넘는 게 너무 많습니다. 자, 천억이 넘는 상한가. 자, 보겠습니다. 자, 아, 다섯 종목 나왔네요. 자, 검색 딱 합니다. 그럼 이렇게 딱 나오죠. 자, 이렇게 딱 검색을 하면은, 자, 어저께 상한가까지 갔, 갔었던 종목을요, 한번 상따를 해, 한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러면은 몇 퍼센트의 확률이 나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한국 테크놀로지. 자, 어저께 상한가에 갔죠? 예, 잠시만요.
상한가에 갔습니다. 자, 오늘 몇 퍼센트 올랐습니까? 예, 십 퍼센트. 야, 수익 났죠? 예. 자, 수익이 안 난 걸 지우겠습니다. 자, 다섯 종목에서 몇 개 나오는지요? 자, 캐몬. 캐몬 어저께 이십구 퍼센트까지, 예, 이십팔 퍼센트까지 갔죠. 자, 여기서 샀는데, 자, 예, 장 막판에 빠졌죠? 그래도 오늘 몇 퍼센트 올랐습니까? 예, 십팔 퍼센트까지 올랐습니다. 예, 성공했죠? 자, 바이넥스. 자, 어저께 상따 매매를 했다. 그러면 몇 퍼센트 올랐어요? 예, 이십오 퍼센트. 어이구야. 자, 일신. 자, 상따 매매를 했다. 상한가. 대정하고 상한가. 이거 보십시오. 백 퍼센트입니다. 백 퍼센트. 백 퍼센트 수익이 나는 겁니다. 자, 이거 지금 딱 보여주잖아요. 예. 자, 거래대금 천억짜리 밖에 안 하고요. 상따 이십팔 퍼센트 넘어가는 거 무조건 잡습니다. 그러면은, 자, 보이죠? 이것밖에 안 뜹니다. 자, 믿겠습니까? 이만큼 상따라는 게 위험하지도 않고요. 확률이 높은 곳에, 아까도 제가 얘기했듯이 확률이 높은 종목에 베팅하면 되는데 두려워하는 거죠. 왜냐면요, 빠질까봐, 쓰러질까봐. 자, 기준만 잡고 패턴만 맞으면, 자, 공략하시면 아주 좋습니다. 다 전고를 돌파해 주고요. 자, 깨끗한 상한가만 나오는 걸 잡으시면은 충분히 모을 수 있다는 거죠. 자, 전업하시는 분 이것만 하셔도 충분히 어, 뭐 크게 수익이 낼 수 있습니다. 근데 자꾸 이것만 안 하고 또 딴 거 하니까, 딴 거 하니까 또 일, 어, 뭐야, 손해를 보는 겁니다. 한 가지를 안 하고 딴 걸 하면 이렇게 손해를 봅니다. 자, 어저께 그래서 제가 뭘 매수했습니까? 바이넥스에, 바이넥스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바이넥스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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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봉상의 기준에서 어떻게 했습니까? 일봉상에서 예, 패턴이 전고를 돌파해주는, 자, N자 파동으로 이렇게 돌파해주는 상한가죠. 그 다음에 거래대금이 얼마 터졌어요? 예, 팔천억. 어마어마하게 터졌죠. 팔천억이 터졌습니다. 이거는 뭐 말도 안 되는 가-, 예, 그 세력이 들어온 거죠. 팔천억이 터졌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갭을요, 어, 삼 퍼센트 띄우고 나서 이십오 퍼센트가 날라갔습니다. 아, 근데 제가 이걸 매매했는데요. 제가 어저께 영상을 보시면은, 자, 보시죠. 세력의 튼 흔적이 많습니다. 여기서 한번 뭐 털었고요. 예, 여기서요. 그 다음에 여기서 또 털었죠. 자, 이렇게 지저분한 상한가는, 아, 이거는 분명히 하지만 이 패턴을 믿었기 때문에 저는 여기서 어디서 상따를 했어요? 자, 여기서 상따를 했죠. 그랬더니 또 장 막판에 이렇게 풀렸다가 닫아버리는 겁니다. 아, 그래서 어저께 분명히 제가 영상으로, 자, 이거는 적당히 먹고 적당히만 먹고 빠져나오겠습니다. 자, 공약을 했습니다. 저 여기 보시면요, 다 나와 있습니다. 예. 적당히만 먹고 빠져나오겠습니다. 그래가지고 딱 여기를 딱 보니까 시가가 예, 삼 점 육오, 삼 점 육오에 우선 시가의 일부를 정리합니다. 자, 상따 매매는요, 어느 정도 갭을 띄우면은 일부를 정리해 주는 게 좋습니다. 예, 물론 이제 고수로 가는 길은 예, 보면서 할 수 있는데 이게 간혹가다 이렇게 빠지고 갭하락이 나올 수도 있다는 겁니다. 예, 그거를 예방하기 위해서 자, 일부 수익 실현하고요. 그 다음에 자, 봅시다. 예, 올라가네요. 좋습니다. 아, 자, 이거 보십시오. 자, 패턴을 만들어 주니까요. 암만 지저분한 상한가에도 어떻게 돼요? 이렇게 나갑니다. 근데 거래대금이 팔천억이 터진 겁니다. 자, 올라갑니다. 아, 좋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기 꼭지에서 아, 이제는 일 차 브이아이 요쯤에서는 팔아야 되겠다. 그리고 꺾어지는 음봉 딱 나왔을 때 그냥 팔아버렸죠. 자, 깔끔하게. 그러고 나서 역시 역시 상따개미야. 상따개미는 역시 잘해. 잘하다. 아주 내 마음을 너무 흡족시켜 하는 마음으로 예, 또 다른 종목을 봤습니다. 자, 이러고 아까 케이엔을 봤다고 했잖아요. 잠깐, 이거는 그냥 살뿐하게 돈 현찰만 받아, 이렇게 받아먹는 식으로 그냥 매매를 했습니다. 근데 이게 어떻게 했어요? 자, 보십시오. 아, 좋아. 맞아. 이게, 이게 정석이죠. 예. 얘네들이 지저분한데 이렇게 올렸다가 빠지는 게 맞죠. 근데, 어, 이게 뭐야? 어? 이거, 아, 아, 아니, 잘못 팔았는데? 어? 하, 이게 꼭 이런 현상이 일어나더라고요. <laughs> 제가 팔면은 날아갑니다. 자, 그래서 기다 봤더니 또, 어, 그래, 그래. 그러면 그렇지. 근데 결국은 이게 몇 퍼센트까지 올라가요? 고가가? 네, 여기 안 나오네요. 자, 기준선에서 당일 고가가 왜 안 나오죠? 예, 누가 지웠네요. 자, 당일 고가가 이십오 퍼센트까지 올라가는 어처구니 없는 현상이 나옵니다. 제가 어디서 팔았어요? 네, 여기서. 예. 아, 자, 보십시오. 이거를 끝까지 먹을 수 있는 매매, 예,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자, 상따를 하면 이렇게 큰 수익이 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제 오늘 이게 어저께 종목이었고요. 어저께 종목이었고, 자, 오늘 종목, 자, 첫 번째는 GH신소재였죠. 야, 지에이치, GH신소재는 갑자기 단일가를 풀리자마자 시가가 십육 퍼센트를 떠버립니다. 아, 시간의 상한가였고요.
야, 이거 못 잡습니다. 이게 쭉 올라가는 거 이걸 어떻게 잡습니까? 그래서 문을 딱 닫길래 에이 또 하나 날아갔네. 근데 갑자기 오후 오전이죠. 오전 열 시에 딱 풀리는 겁니다. 야, 이거 thank you인데? 와, 이거 thank you야. 이렇게 풀리는 겁니다. 물량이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어디서 샀어요? 딱, 딱 여기서, 예, 양봉으로 다시, 예, 자리를 잡아주는 거 보고 여기서 샀습니다. 자, 기준은요, 여기가 이제 envelope, 예, 하단선이고요. 자, 여기서 딱 보시면은, 네, 여기서 올라갔다가 여기서 눌러졌죠. 그리고 다시 한번 올라가는 여기 요쪽 구간에서 이제 좀 모아갈 생각이었는데, 이게 뭐 바로 바로 올라가는 겁니다. 이거 보십시오. 이게, 이게 딱. 그리고 바로 붙이면 좋습니다. 상한가 바로 붙이면 아주 좋습니다. 이거는 어, 손바뀜이고요. 손바뀜이나 아니면 다른 세력이, 다른 세력이, 같은 세력이 자전을 돌려가지고, 어, 매지, 개미를 털고요. 개미를 털고 다시 끌어올리는 겁니다. 자, 그런데 어떻게 했어요? 아, 이거 상한가를 못 말고요. 다시 이렇게 떨어지는 것 같아서 제가 여기서 팔았습니다. 그냥. 그냥 딱 팔았습니다. 깔끔하게. 아, 그랬더니 떨어집니다. 야, 역시 잘했어. 역시 상따개미야. 어, 아유, 이거, 이거 보십시오. 이거 안 팔았으면 이거 난리 나지 않습니까? 이거 난리 나지. 근데 이게 뭐야? 아니, 아니. 자리를 이렇게 잡, 잡던, 잡더니요. 결국은 이렇게 상한가를 말아버리네요. 이것도 <laughs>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어쨌든 예, 이것도 상따매매를 했으면은 다음날 어떻게 될지 참 궁금하죠. 예, 자, 이렇게 상따매매는 위험하지가 않습니다. 자기가 어, 어느 순간에 마이너스로 생각했을 때가 거, 거기에 파는 거면 파는 거고요. 만약에 성공하면은 다음날 이십 퍼센트에서 상한가까지 먹을 수 있는 게 상따매매입니다. 자, 두 번째 도, 종목입니다. 자, 텔콘 알에프. 아, 이거는 자, 어떻게 갔을까요? 아, 텔콘 알에프가 또 뭐 때문에 날아갔을까요? 한번 뉴스 한번 볼게요. 자, 상한가를 치면은, 자, 코로나주 합류자 휴머, 휴머니젠과 코로나십구 치료제 판권, 예, 판권 협상에, 예, 뭐 상한가에 갔다. 아주 그냥 강력하죠. 예, 판권을, 예, 협상을 했다는 거는 이제 팔겠다는 거죠. 이제 그, 어, 판권 협상을 위한 계약서 내용 협의 이제 서명을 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갑자기, 어, 뉴스를 띄우고 바로 날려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우선 일 차 브이아이가 바로 뛰죠. 예, 이걸 잡을 수 있습니다. 못, 못 잡죠. 그냥, 예. 이게 이제 이렇게 떨어질 수도 있어요. 패턴을 만든 게 아니죠. 자, 또 날아갑니다. 자, 그래서 이 차 브이아이가 여기입니다. 자, 제가 어디서 잡았어요? 근데 자, 누스가 이제 이때 뜹니다. 뜨거서 자, 여기서 여기서 이 차 브이아이가 걸릴, 걸리는, 여기가 일 차 브이아이고 이 차 브이아이가 걸릴 것 같아서 그래서 바로 샀습니다. 그리고 나서 조정을 주면 더 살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자, 저 누스는요, 어마어마한 누스입니다. 자, 어마어마한 누스기 때문에 이렇게 날아가는 겁니다. 쉬시도 쉬지도 않고 날아가면은 요즘은 바로 상한가까지 말아버립니다. 자, 여기서 상한가에서 예, 고점까지 몇 퍼센트예요? 자, 기본 삼 퍼센트에서 예, 어, 여기서 만약에 제가 샀으니까 지금 사 퍼센트가 넘는 상황이죠. 자, 여기서 샀습니다. 자, 사서 어, 어, 예, 좀 떨어지네요. 자, 제가 이제 여기서 손절가를 잡았던 건 여기 시가입니다. 여기. 자, 갭을 띄웠던 시가까지만 내려오면은 어, 더 이 차 매수, 삼 차 매수 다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여기서 예. 그래서 이렇게 기다렸는데 아, 이게 그냥 날아가 버리네요. 자, 그래서 상한가에 바로 팝니다. 이게 상따 매매입니다. 제가 말하는 상따 매매가 뭐예요? 자, 일 번. 예. 상한가를 따먹는 매매. 예. 지금 현장이죠. 예. 그 다음에 상, 상한가를 따라잡는 매매. 그 다음에 삼 번 뭐예요? 예. 상한가를 상한가에 걸어놓는 매매. 예. 뭐 대충 이렇게 정리. 자, 이렇게 상한가를 이거는 따먹는 매매죠. 딱 여기서 해가지고 이렇게 따먹는 매매고요. 자, 상한가를 따라잡는 매매는 뭐예요? 갑자기 여기서 쭉 올라갔을 때 같이, 같이 동참해서 상한가를 따라잡는 매매고요. 자, 상한가에 이제 걸어놓는 매매는, 자, 여기 상한가가 풀리기를 기다리면서 여기다 걸어놓습니다. 예. 아까 제가 그 GH신소재처럼 이렇게 걸어놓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전에 거의 대부분 상한가에 갔다가요, 갑자기 세력들이 한번 툭 텁니다. 예. 그때 재수없게 예, 매수가 되면요, 충분히 날아갈 수 있다는 거죠. 예. 그래서 이렇게 이거는 상한가를 따먹는 매매죠. 자, 여기서 사서 충분히 여기서 일 차 물량을 하고 내일 한번 갭이 어느 정도 뜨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대단하죠? 예. 저희 이제 구독자님 중에서 아주 대단한 분이 있습니다. 자, 이 진원생명과학을 어디서 상따했어요? 예, 여기서, 여기서 상따했습니다. 여기서 상따를 해서, 야, 이거 첫 상, 두 상까지 먹을 수 있는, 예, 기회가 되죠. 자, 이게 무슨, 어디 전고점을 뚫어주고요. 자, 패턴, 예, C 패턴이 이렇게 나왔죠. 자, 이런 자리에서, 이런 자리에서 상한가가 나온 거를 상따를 하면은 이렇게 날아갑니다. 예, 그리고 캐먼도 샀습니다. 캐먼, 캐먼 여기서 상따했거든요. 자, B 패턴, B 패턴, B 패턴 아시죠? 여기 B 패턴을 돌파해주는 상한가. 자, 여기서 상따 매매에서 자, 어느까지 먹었으면 큰 수익이 나는 거죠. 이렇게 상따 매매가 위험한 게 아닙니다. 그래서 제 이름이 상따개미입니다.
기본적으로 상따 매매는요, 기본 십오에서 상한가까지 먹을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아까도 얘기했듯이 이거는 그냥 현찰입니다. 현찰. 현찰로 뽑히는 수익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그렇, 너무 어려워요? 두려워요? 자, 해보고, 어, 투자해보시고 잃어보고, 예, 그 다 그렇게 해보시면요, 충분히 길이 나옵니다. 예. 저도 뭐 이게 하루아침에 되는 건 아니고요. 예, 그만큼 심리적으로도요, 편안해야 됩니다. 편안합니다. 아, 이것은, 어, 이런 뉴스 때문에 간다. 그리고 아, 이거는 요것 때문에 빠진다. 그런 걸 정확히 판단을 하셔야 되죠. 예. 그래서 저는 솔직히 주식에 대해서 잘 모르신다. 예, 주식에 대해서 잘 모르신다. 그러면 이 상따 매매를 추천합니다. 미친놈이죠. 미친놈이에요. 전 미친놈이에요. 예. 뭐 처음부터 캔들이 어떻고 이런 거 배워봤자 아무 소용없어. 실전 매매는 아무 소용없습니다. 예. 그냥 이 패턴만 나와가지고요, 매수하고 팔고 매수하고 팔잖아요. 그러면은 수익만 남, 남습니다. 나중에는. 근데 오히려 그 고수가 되기 전에 그 약간 애매한 그 있잖아요. 뭐 주식은 좀 아는데, 예. 그런 분들이 나중에 보면요, 어, 연말 가면요, 벌어놓은 게 없습니다. 자, 십 년, 십오 년을 해도요, 돈을 못 벌어요. 그래가지고, 아, 그 사람들한테 제가 얘기했죠. 아니, 아니, 십오 년 동안 했는데 왜 주식을 못 버냐니까 이것저것 해서 그럽니다. 이것저것, 또 이것저것 들어서. 뭐 요거 매매, 요거 매매, 요거 매매, 뭐 장기 투자 좀 해보고, 뭐 스윙도 해보고. 그래서 제가 항상 얘기했죠. 차라리 초보가 낫다. 네, 초보는 아무 데서나 잘못 들어가면은 이렇게 먹을 수 있다. 예. 아유, 잘못 들어갔는데 잘못 그냥 기다린 거예요. 그랬더니 이렇게 날아가요. 그래서 초보가 돈을 벌 수 있는 겁니다. 저도 옛날에 그랬어요. 예. 제가 뭣도 모를 때는 진짜 막 주식이 너무 막 돈을 벌어가지고요, 너무 그냥 황당했습니다. 자, 여러분도 이제 그런 매매에서 벗어나시고 이제는 자기만의 이제 매매를 찾으셔야 됩니다. 자, 이게 나쁘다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자, 이런 매매도 있다. 이런 매매로 한번 크게 한번 먹어보자. 예. 제가 항상 지금도 아직도 잠을 못 자고 있습니다. 제, 아, 이것 때문에, 아, 이것 때문에 아직도 잠을 못 자요. 제가 이거를 영상을 올릴 때가 그때 한 시쯤에 올렸어요. 이거를, 자, 이걸 제가 매수했었는데, 어, 갑자기 저기 뭐야, 이게, 이게 언제예요? 예, 뭐 장이 급하게 뭐 일이 있어가지고 제가 나갔습니다. 그래서 제가 요것을 사실 팔았습니다. 그때 한 시간 넘어가니까 이게 안 찍혀요. 예, 이게 매매일지가 안 찍히니까 사람들이 뭐 욕을 하는 식으로 얘기하더라고요. 아이 뭐 누구나 다 얘기하지. 이게 다음날 상한가 가는 거, 이거 점상 가는 거 여기서 매수했다고 하면 다 알지. 아니 그거 진짜 여기가 안 찍혀가지고 한 시간 넘어가니까 이 뭐야 매매일지가 안 찍힌 거예요. 음? 근데 이제 실질적으로는 찍혔죠. 지금 보면은 자, 어디서 매수했어요? 자, 여기서 매수했어요. 자, 정확하게 얼마나 excellent 합니까? 이게 왜냐면 자, 이렇게 한번 눌러주고 여기가 이제 일 차 브이아이거든요. 눌러주고 다시 돌파해주고 눌러줄 때 여기서 샀거든요. 근데 제가 이거를 이제 지금 십오 시잖아요. 십오 시. 아, 이거를 이거 들고 가기도 좀 그렇고 좀 그래가지고 여기서 정리를 했더니 막 갑자기 그냥 쭉 상한가에 가보이더라고요. 아, 이것까지는 견딜 수가 있었는데, 자, 이거 보세요. 점, 점, 점. 아, 내가 지금도 잘 매수해놓고 왜 이거를 이렇게 진짜 심리적으로 <laughs> 너무, 너무, 너무 힘듭니다. 아, 그래서 제가 요 패턴, 요 패턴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자, 자, 이 패턴으로 상가를 먹는, 예. 그래서 아, 이거 또 공개를 해야 됩니까? 자, 종가로 한번 또 매수한 종목이 있는데 요거까지만 하고 자, 이 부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종가로 매매한 거 절대 따라 하시면 안 됩니다. 이건 추천도 아니고요. 한번 보시고요. 예, 이거 뭐 따라해가지고 좀 또 돈 버신 분 또 우리 <laughs> 구독자님 중에 몇 분 계시죠. 예, 아주 눈치가 빠르셔가지고 이 씨제이 씨푸드도 보니까 뭐 그냥 귀신처럼 저보다 더 좋은 자리에서 매수하셔가지고 수익을 냈더라고요. 예. 자, 그러지 마시고요. 이거는 추천이 아닙니다. 지금도 얘기했습니다. 저 법적으로 걸립니다. 자, 소마젠 한번 보겠습니다. 소마젠. 자, 소마젠이 자, 이게 신생주고요. 신생주고요. 자, 이렇게 원, 투 상가 나오고 B 패턴이 나왔죠. 예. 근데 B 패턴이 상 갭을 좀 높게 띄우고요. 높게 띄우고 이게 눌러주는 거기 때문에 뭐 변동성은 있었지만 결국은 이렇게 하락이 나온 거죠. 예. 신생주기 때문에. 자, 거래량도 많이 터지고요. 자, 근데 이게 이제 어느 구간에 와서 지지 구간이 나왔는데, 자, 여기 보십시오. 여기까지도 지지가 아니고, 자, 여기에 중간봉이죠. 딱 보니까, 예, 여기 지지가 나왔네요. 그리고 거래량 터지고요. 그리고 여기를 한번 잡아먹는 또 양봉이 나왔습니다. 자, 아, 세력이 이제 가격대가 슬슬 나오는 거죠. 자, 여기 바닥에서는 지지가 나왔다. 그리고요, 추가적으로 이렇게 추세를 넘은 거죠. 예. 그래서 오늘 여기서 종가 베팅을 했습니다. 예. 자, 종가 베팅을 왜, 왜 했나 한번 또 분봉상 한번 봐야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자, 여기서 올라갔죠. 자, 장 막판까지 이렇게 탄력을 받고 올라가는 겁니다. 자, 그래서 자, 목표가는요, 전일 고가고요. 예, 고가부터 해가지고 자, 한번 여기 넣으면은 이 차 시세까지 나올 수 있겠죠. 여기서 이 차 시세까지 나올 수 있겠죠. 자, 시간을 한번 볼게요. 아, 일 점 육팔 좋습니다. 예, 일 점 육팔 올랐네요.
어, 잠깐만요. 음, 시간외가 지금 여기 없나요? 없나요? 시간외였는데, 야, 일 점 육팔 좋죠. 봐, 이거 보십시오. 종가 매매도, 자, 일 점 육팔이면은 여기에 참 뭐 천만 원 이상 뭐 종가에 담았어도 충분히 수익 내죠. 예. 예, 밥값은 나오는 거죠. 비싼 밥값이죠. 예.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웅진씽크빅이에요. 웅진씽크빅. 자, 이것도 자, 자, 종가 매매를 해서 사실상 상한가나 아니면 시간의 상한가나 한번 그런 걸 노려보는데, 자, 이것도 이렇게 보시면은, 자, 여기를 뚫었죠. 여기를 뚫었죠. 예, 거래량이 좀 없지만 여기를 뚫었죠. 예, 그래서 만약에 이런 패턴을 여기서 이제 선취매를 잘 하면은 갑자기 점으로, 뭐야, 점으로 뛰던가 아니면 갭을 뛰고 여기 전고점까지 날아가는 그런 패턴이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를, 예, 어디서 선취매했을까? 자, 오전 중에 쭉 해서 여기를 횡보합니다. 자, 이게 무슨 패턴이에요? 자, 이렇게, 예, 추세선이 이렇게 가니까, 자, A 패턴 나왔죠. 그래서 여기서, 예, 여기서 선취매했습니다. 자, 수익 구간인데요. 예, 자, 이렇게 한번, 자, 여기를 깨지 않으면은 충분히 한번 슈팅 구간이 나오고, 예, 나옵니다. 예, 자, 여기서도 한번 나왔죠. 이게 보시면은 이 패턴이 이렇게 올리고 이렇게 기고 이렇게 나왔죠. 근데 여기 한번 더 올라가죠. 자, 여기도 그러죠. 여기도 기고 올라가고 쭉, 쭉. 그럼 여기서 한번 쭉. <laughs> 요걸 한번 기대. 자, 세력은 항상 같은 패턴으로 움직인다. 그래서 종가 매매는 이렇게 합니다. 자, 종가 매매는 이렇게 쉽게 하는 거예요. 패턴을 가지고, 예, 이렇게 하는 건데, 예, 따라는 하지 마시고요. 자, 이것도 두 가지 또 의미가 있죠. 왜냐면 싱크백은 뭐예요? 예, 또 코로나 때문에, 예, 이제 뭐 집에서, 예, 교육 뭐 그 문제, 학습지 뭐 여러 가지 있죠. 예, 걔네들이 이렇게 과거에 이런 패턴이 나왔으면 한 번쯤은 또 슈팅이 나올 수 있다. 잘 매집이 돼 있다. 예, 이렇게 보시고 한번 진행을 해봤습니다. 자, 아, 이 부 영상 자 끝났습니다. 자, 어쨌든 오늘도 다들 수고하셨고요. 진짜 제가 마지막으로 항상 끝날 때마다 얘기하고 싶은 거는, 그러니까 여러 가지 유튜브를 보십니다. 뭐 물론 유료 방송 유튜브도 있고요. 뭐 저기 아프리카에서 하는 뭐 개인 방송도 있고요. 다 방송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지식을 습득은 했으나 실전 매매로 하시잖아요. 그러면 그게 다 정답일 수가 없습니다. 예. 거기서 본인만의 노하우를 찾으셔야지, 이것저것 따라 하시면요, 저짓, 거짓말하고, 예, 수익이 안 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뭐 한 주, 두 주로 매수 절대 하지 마십시오. 예. 비싼 수업료를 내셔야지, 예, 예, 본인의 매매가 됩니다. 그러니까 즉 말하자면 수업료를 내라는 게 아니고요. 돈을 뭐 백만 원이든 예, 백만 원 이상이든 돈을 가지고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본인의 심리를 테스트 해봐야 됩니다. 자, 백만 원을 담갔는데 마음이 조금 쫄깃쫄깃하다. 그러면은 아, 본인은 백만 원 그릇밖에 안 되는 겁니다. 자, 천만 원을 넣었는데 아, 마음이 좋아. 그럼 본인은 천만 원 이상을 투자할 수 있는 겁니다. 절대 한 주, 두 주 가지고 절대 매매하면요, 본인의 예, 그런 심리 상태를 읽을 수가 없습니다. 자, 한 주 딱 매매하고 그냥 물렸어요. 삼십 퍼센트 물렸습니다. 그럼 끝까지 버틸 수 있습니다. 한 주는. 근데 천만 원 가지고 삼십 퍼센트 한번 물려보세요. 끝까지 버틸 수 있는 사람은 과연 몇 분일까요? 자, 본인의 심리 상태를 알려면 기본적으로 오백만 원 이상은 투자를 해야 됩니다. 자, 어쨌든 우선 영상을 제 걸 꾸준히 보시면서 자기에 맞는 매매 그걸 하시면 되고요. 절대 뭐 남하고 비교할 필요 없습니다. 자기만의 매수, 찾아가는 매수 그것만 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도 고생 많이 하셨고요. 자, 내일도 좋은 매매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